자, 오늘 분석해볼 경기는요, 바로 마르세유와 낭트의 맞대결입니다. 단순히 누가 이길지를 넘어서 데이터와 배당률 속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두 팀의 현재 위치부터 보시죠. 한 팀은 리그 3위, 아주 잘 나가고 있는 마르세유고요. 다른 한 팀은 17위, 강등권에서 정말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 낭트입니다. 뭐랄까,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마 많은 분들이 에이, 이거 뭐 볼 것도 없네, 마르세유가 이기겠지 하실 거예요. 근데요, 축구라는 게 특히 우리가 베팅까지 생각한다면 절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보이는 것 너머에 훨씬 더 재밌는 이야기가 숨어 있거든요. 이 경기를 딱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야말로 창과 방패의 대결이죠. 리그 최강의 공격력과 정말 모든 걸 걸고 막아야 하는 절박한 수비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겁니다.
마르세유의 창은요, 그냥 날카로운 정도가 아니에요. 리그 우승을 노리는 정말 무시무시한 창이죠. 그럼 낭트의 방패는? 이건 그냥 수비가 아니라 그야말로 생존을 위한 벼랑 끝에 선 팀의 모든 것이 담긴 방패라고 봐야 합니다.
자, 그럼 말이 나온 김에 숫자를 한번 볼까요? 도대체 이 창이 얼마나 날카롭고 이 방패가 얼마나 흔들리고 있는지 말이죠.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하잖아요, 그쵸? 와, 이거 보세요. 공격력 차이가 장난이 아니죠. 마르세유는 경기당 평균 2.3골을 넣고 있어요. 근데 더 무서운 건 홈에서는 이게 경기당 3골까지 올라갑니다. 낭트는 한 골도 채 못 넣고 있는데 말이죠. 비교가 의미가 없는 수준이에요. 공격이 이 정도면 수비는 어떨까요? 역시나입니다. 낭트가 마르세유보다 딱 2배 더 많이 실점하고 있어요. 한 팀은 튼튼하게 문 걸어 잠그고 공격하는데 다른 한 팀은 뒷문이 활짝 열려있는 셈이죠.
이게 다가 아니에요. 최근 전적을 보면 더 확실해지죠. 마르세유는 지금 3연승으로 분위기 최고조고요. 낭트랑 붙어서는 최근 5경기 동안 진 적이 없어요. 뭐 하나 낭트가 유리한 게 없네요, 솔직히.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 그냥 마르세유에 걸면 되겠네 싶으시죠? 근데 바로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 이 경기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은지 그 숨겨진 변수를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바꿔야 해요. 누가 이길까? 이게 아니고요. 그래서 어떻게 베팅해야 할까? 이겁니다. 완전히 다른 문제죠?
배당률 한번 보세요. 마르세유 승리의 1.15배. 이게 무슨 뜻이냐면 10,000원 걸면 1,500원 번다는 거예요. 이길 확률은 엄청 높지만 솔직히 너무 짜죠. 이게 바로 베팅 가치가 낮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 변수가 뭐냐? 바로 이겁니다. 13일간의 휴식. 두 팀 다 2주 가까이 쉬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잘 나가던 강팀들 있잖아요. 이런 긴 휴식기 다음에 갑자기 경기력이 뚝 떨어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리듬을 잃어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압도적인 전력차, 낮은 배당률, 그리고 예상치 못한 휴식기라는 변수까지 이걸 다 고려해서 어떻게 베팅하는 게 가장 똑똑한 방법일지 한번 따져보죠. 그러니까 이 게임의 핵심은 낭트가 혹시 이길 수도 있나? 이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마르세유가 과연 핸디캡을 극복할 만큼, 즉 큰 점수 차이로 시원하게 이길 수 있을까? 바로 이겁니다. 이걸 맞추는 게임인 거죠. 본격적인 추천에 들어가기 전에 베팅 종류를 간단하게만 짚어드릴게요. 그냥 누가 이기는지 맞추는 승무패, 점수차를 극복해야 하는 핸디캡, 그리고 두 팀이 합쳐서 몇 골 넣을지 맞추는 언더오버가 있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최종 추천입니다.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합리적인 두 가지 전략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입니다. 이건 나는 큰 욕심 안 부린다, 안정적인 게 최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택지예요.
기준점은 바로 3.5골입니다. 이 경기에서 총 4골 이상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3골 이하로 끝날 것이냐를 맞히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언더입니다. 왜냐? 마르세유가 이기긴 이길 거예요. 근데 수비가 워낙 좋고 낭트는 골을 넣을 힘이 없어요. 그럼 마르세유가 2대0, 3대0 정도로 이기겠죠. 그래도 총 득점은 4골이 안 넘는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게 가장 확률 높고 안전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번엔 두 번째 추천. 아니, 나는 좀 더 스릴 있는 걸 원한다, 한 방을 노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주목해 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그 변수를 믿어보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약팀인 낭트에게 주어지는 플러스 1.0 핸디캡입니다. 낭트가 시작부터 1점을 받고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래서 이 베팅에 걸면 낭트가 이기거나 비겨도 돈을 따고요. 심지어 1골 차로 져도 돈을 따는 겁니다. 아까 말한 그 13일의 휴식기 때문에 마르세유 공격이 좀 답답할 수 있거든요. 낭트는 죽기 살기로 막을 거고요. 그러다 보면 1대 0으로 겨우 이기거나 심지어 비기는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앞에 두 개의 길이 놓였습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숨겨진 변수에 걸고 고수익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